여보세요?
네, 장대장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장대장 TV는 어떻게 자주 보세요? 자주 안 보실 것 같아, 목소리가.
아니요, 가끔씩 봅니다.
네.
요새 좀, 예, 간병할 일이 생겨서 자주 좀 못 봤지, 구독한 지는 좀 오래됐습니다.
네.
네.
그러셨어요? 예.
네네.
어떤 고민이 있으실까요?
아, 저는 어제 그 사연을 미리 다 보내드렸거든요.
네.
<laughs> 제가 이제 그 다 세대를 가지고 있는데, 예, 제가 이거 2013년도에 이것을 구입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실거주하면서 제가 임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종부세가 좀 이게 다세대도 다 가구로 지금 법이 바뀌다 보니까 종부세가 너무 많아서 작년에 이 집을 다 가구로 전환을 했어요.
네. 자, 그러니까 이 건물 자체가 한 4개 층이 되는 다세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다세대니까 주택수가 많아지니까 이거를 한 주택 다가구로 만들었다는 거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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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4개 층 중에서 다가구로 3개 층이 주택이어야 되니까 한 층은 상가로 했겠네요.
예, 근린상가로 하고요. 예,
1층은 상가로 하고 2, 3, 4층은 용도 변경을, 그러니까 용도 변경을 1층은 상가로 하고 2, 3, 4층은 다가구로 해서 주택 한 주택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1주택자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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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전에는 이제 다주택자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7채 가지고 있는 투기꾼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남들이 얘기하는 투기꾼 아무것도 아니지만 남들이 얘기하는 7채 가지고 투기꾼에서 1주택인 선량한 1주택자로, 네, 쉽게 얘기하면 성형수술한 거네요.
7개, 예. 그렇죠. 네네. <laughs>
성형수술.
예, 예. 예, 예.
얼굴을 갖다가 아주 그냥 예쁘게 수술해보니까 남이 누군지 몰라, 지금.
예.
예. 네, 그런데요.
자, 이제 제가 여기서 가장 궁금한 사항은 이제 이 집을 매도할 시에, 예, 예.
네. 네.
저희들은 지금 뭐 이 주택 하나밖에 없고 사면서부터 계속 거주를 해왔고 보유를 한 거는 당연한데 양도소득세를 이거를 지금 그 9년 장특공을 받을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아, 이거 용도 변경 언제 하셨죠?
용도 변경 작년에 했어요.
2020년.
예, 예.
아, 2021년이군요.
2021년이죠. 종부세 때문에 한 거죠.
2021년 용도 변경.
예, 예.
그러니까 다주택자니까 종부세가 너무 많으니까 1주택자로 해야 종부세가 많이 없어지니까.
예,
이건 뭐, 아니, 이거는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한 거기 때문에 잘하신 거예요. 똑똑하신 겁니다.
예.
자, 그러면은 뭐가 문제라고요?
양도소득세, 양도할 시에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 작년 6월이니까 이제 1년밖에 안 됐죠.
예.
용도 변경한 지.
네.
예, 예. 그러면 이 집을 이제 팔 때에 매도 시에 예,
자, 이제 좋습니다. 그러면 매도시의 양도세가, 왜냐하면 나는 7채 가지고 있는 다주택자인데 한 주택이 됐는데 내가 7채 다 살지 않았는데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살아야 되는데, 그죠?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어떻게 계산이 될 것이냐. 자, 그러면 먼저 2017년 8.2 대책에서 조정대상 지역이라는 걸 만들어서 실거주 요건을 갖춰야 2년을 갖춰야 된다고 했는데, 2017년 8.2 대책 이전에 취득한 거기 때문에 실거주를 안 해도 되지만 실거주를 하셨어요.
예, 예, 예,
어쨌든.
예, 9년 했죠. 예,
네. 그 다음에 용도 변경을 하고 나서 2년은 무조건 지나야 비과세가 됩니다.
예,
비과세라는 건 12억까지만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자, 12억까지는 비과세고 12억 초과되는 거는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죠. 1세대 1주택자.
예, 예,
그러면 2021년 용도 변경했으면 6월 달에 2023년 6월이 되면 일단은 비과세는 돼요.
예, 예,
12억까지.
아, 예, 예. 자,
그러면 12억 초과가 어떻게 돼요? 이게 관건이에요. 왜? 여기가 비싼 주택은 여기가 문제지 밑에가 문제가 아니거든요.
예, 예,
근데 이거는 자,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대한 부분은 제가 확인해 보니까 아직까지 이런 사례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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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국세청에 서면 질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음, 아, 그런가요?
아직까지 이런 누가 서면 질의를 해서 이런 사례가 있으면 거기에 확인할 수가 있는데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예,
그래서 시청장님, 이런 걸 적극적으로 국세청에 서면 질의를 해가지고 답을 받으시면 우리 장대장 TV 한 번 더 연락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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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이런 문제는 우리 모두가 알아야 되고 또 만약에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법을 한다 그러면 또 우리가 장대장 TV에서 제가 떠들어 대야 될 거 아니에요. 억울하신 분을 위해서.
예.
그죠?
근데, 제가 이거를 그 전에 상담을 했을 때 세무사님마다 의견이 다 좀 다르고, 그 보유는 10년을 일단 받을 수 있는데, 거주는 그 용도 변경한 이후부터 그 다시 리셋되어서 이제 2년이 지나야 비과세가 되고, 그 다음에 또 2년 정도 그 8%죠.
네. 네.
1년에 4%씩 그 혜택을 받으니까 48%는 받을 수 있다.
네.
그것을 작년에 제가 이거 용도 변경하기 전에 상담을 하고 이것을 바꿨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보니까 리셋 제도라고 해서 그 요번에 법이 좀 바뀌었지 않습니까?
네.
그죠? 여러 다주택자들.
네.
그럼 저도 결국은 이게 다 세대는 다주택자에서 1주택자가 됐는데 단지 방법이 다를 뿐이죠.
네.
파는 게 아니고 용도 변경에 의한 그 1주택자가 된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럼 그 리셋 제도를 여기에서 적용을 하자면 저도 그 지금까지 거주해 왔기 때문에 그 9년 지금 현재 만약에 현재 시점에서 판다면 9년의 그 거주 기간을 다 그 장특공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니냐.
네.
보유는 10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것도 못 받는다는 사람도 있었어요.
네.
다시 리셋되기 때문에 용도 변경 때부터 다시 리셋이 되기 때문에.
네.
근데 이 리셋 제도를 없애버렸기 때문에 저도 거기에 해당이 되는 게 아닌가 해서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해석을 하자면 보유는 2013년부터 한 거는 인정을 해줄 것 같은데 거주는 7채에 다 살지 않았던 건데 이제 한 채가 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애매할 수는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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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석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추측하는 거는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그거는 무의미해요.
예예.
국세청에 서면 질의를 해가지고 정확한 답변을 얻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이게 좀 불합리하다 하면은 뭐 그 상위 기관이 기획재정부의 얘기라든 뭐 제가 볼 때 시청자님 같은 분들이 꽤 적지 않을 겁니다.
예. 음. 예.
분명히.
예예 예.
그런 분들끼리 어떤 그 모임을 만들어서 카페라든지 모임을 만들어서 단체로 인원이 많을수록 더 유리하거든요.
예. 예.
단체로 좀 항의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예. 음.
어쨌든 나는 법 테두리 안에서 이 주택 안에서 이 땅 안에서 계속 살고 있었고 법 테두리 안에서 내가 용도 변경만 했을 뿐인데 그렇잖아요.
음. 예. 예.
편법도 아니고 법 테두리 안에서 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계속 사는 걸로 한 가구를 봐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점도 있지만 이거는 해석이지 어쨌든 상위 어떤 그 우리나라 세금 체계를 결정하는 국세청, 그다음에 그 상위 기관이 기획재정부, 예, 거기서 그런 결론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예예. 네네. 음. 예. 예. 그러면은 국세청의 상위 기관은 기재부인가요? 기재부에서 받는 게
기획재정부에서 내리죠, 국세청에. 예.
예. 그러면은 기재부에다 질의를 하는 게 맞겠네요. 왜냐하면 리셋이 적용이 된다면 저희 같은 경우도 당연히 적용이 돼야 되는 게 아닌가 해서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또 서면 질의를 할 때 약간 어떻게 보면은 불합리성, 이거를 만약에 그 계속 거주한 걸로 인정을 안 해주면 안 된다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어떤 원리까지 좀 기재를 하면서 하는 게 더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그냥 이건 됩니까 안 됩니까 보다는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내가 같은 필지 안에 살아왔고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다세대 주택을 다가구 주택으로 나는 바꿨을 뿐이고, 예, 그렇게 해서 그렇게 살았을 뿐이고, 예, 그래서 나는 세금을 안 내고 싶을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를 계속해서 넣어서 <laughs> 계속해서 어떤 논리적으로
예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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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예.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목, 기획재정부에다가 제목을 먼저 뿐이고 한 다음에 뭐야, 무슨 왜 뿐이고야 해서 딱 이걸 넣으시라고요.
아, 그럼
아시겠죠? 아, 이 Z 있네 그러면서.
근데 지금 보유는 그럼 10년을 받을 가능성은 큰 거겠죠.
예. 저는 보유는 거의 받을 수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같은 땅 안에 있는 건물을 갖다 계속 거주하고, 아니, 보유를 했기 때문에, 보유 자체는 계속 했기 때문에 보유 10년은 저는 무조건 그거는 받을 수 있다고 봐요.
예예.
근데 거주에 대한 해석이 아마 그 분쟁의 다툼의 여지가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제가 말씀드린 뿐이고 전략으로 일단은 그 서면 질의를 하면
예. 예. 그렇죠. 예예. 예.
예.
어쩔 수 없을 뿐이고 하면서 기획재정부에서 오케이 해줄 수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아.
예.
뭐 저도 이것저것 해봤습니다. 이거 리셋 제도가 그 없어지기 전에 국토부 장관님께 카톡으로도 보냈고 인수위원회에도 이걸 보냈고 어,
예. 예. 국토부 장관께도 보냈어요.
예, 예, 그 원희룡 장관님 카톡이 우연히 떠가지고 그 사연을 쭉 적어서 그렇게 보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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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주하고 보유를 다 인정을 해주는 게 맞지 않느냐고 보냈는데 그 이후에 리셋 제도는 없어졌는데 단지 그 용도 변경에 의한 리셋 제도는 어떻게 되는지가 지금 불분명한 거예요. 다주택자들은 리셋, 예, 주택이 여러 사람인 건 없어졌는데, 예,
그렇죠. 그 리셋은 이제 뭐, 전 주택 팔고 나서 2년 주택 뭐 다시 살아야 되고 막 이런 리셋은 없어졌는데, 어쨌든, 예.
예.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하고 카톡이 되는 사이입니까? 실례지만 직업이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볼 때 정부 고위급 어디 계신 거 아닙니까?
아, 저는 그냥
예.
아, 그런 건 아니고 저는 평범한 주부인데 이 부동산이 너무 그 법이 제가 이거 다세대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너무 불합리한 것 같아서 그냥 제 사연을 그냥 하소연한 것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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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소연한 것뿐인데 이러다 보니까 지금 리셋이 없어진 것까지는 좋은데 이제 또 용도 변경에 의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 하는 이런 문제가 또 생기더라고요. 지금 집을 팔려고 하고 있거든요, 제가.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저희들 같이 뭐 나이가 거의 뭐 70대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이 양도세가 금액이 억대가 다 넘지 않습니까? 차익이 크면은.
아이고, 아니, 지금 소득도 없으신데 세금 많이 내고 그러면,
그러니까요. 그게 저희들한테는 그게 굉장히 큰 돈이기 때문에 이 관계를 명확하게 하고 난 뒤에 팔아야 되지 않나 하는데 일단 세무사님들도 각각 말이 조금 다르고 또 저희들한테는 그런 그냥 일반적으로 저희들한테 유리한 세무사님 말씀만 듣고 집을 팔기에는 너무 좀 위험 부담이 큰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장대장님 TV 제가 오랜 구독자였고 그리고 경험이 많으시니까 상담을 많이 하시고 하니까 한번 그 상담을 해봐야 되겠다 하면서 제가 이제 기대를 하고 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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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국세청에 확인해 봤는데, 이런 지금 어떤 서면질의나 이런 사례가 없어요, 아직.
예. 아, 그런가요?
그렇기 때문에, 실장님께서 아마 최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또 제가 아까 얘기했던 뿐이고 전략으로 밀고 나간다고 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한번 기대해봄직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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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자, 하여튼 그걸 서면질을 해보시고 진행상 뭐 상의할 일이 있으면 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로.
네, 감사합니다.
네.
네.